네, 청바지가 잘 어울리는 여자, 어, 밥을 많이 먹어도 배가 안 나오는 여자. 이거 노래로 해야 되나요?
네.
해당되시나요?
어, 잘 모르겠습니다.
<laughs> 예. 천구백팔십 년대 말에 뭐 그야말로 선풍적인 인기를 끌었던 노래죠. 희망사항입니다.
네, 오늘 모신 분은 희망사항, 너에게로또다시 등의 노래로 천구백팔십, 구십 년대 가요계를 이끌었던 분입니다. 이슈앤피플 가수 변진섭 씨와 함께합니다.
아,
안녕하세요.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뭐 전설이라는 그 호칭을 붙이는 분들이 꽤 많습니다만은 천구백팔십구 년, 구십 년 이때의 변진섭 씨는 그야말로 정말 전설이 아니었나 저는 생각하고요.
네, 네, 네,
제가 이제 대학 다닐 때였는데 그때 뭐 그냥 정말 독주하다시피 그때 이제 테이프였거든요.
네.
씨디가 많이 안 나오고.
예, 예, 그랬어요.
그때 뭐 거의 모든 노래가 다 히트를 했었던 그 기억이 있습니다. 예.
네, 그때, 그때.
그 좋은 노래 들려주셔서 감사하다는 인사를 늦게나마 드리고요.
아, 감사합니다.
예.
<laughs>
요즘에 나는 가수다에서 다시 그 인기가 회복되는 조짐, 어떤 자세로 임하고 계십니까?
네. 자세요? 자세는 그냥 그 최선인 것 같아요, 최선.
예.
예, 워낙 그, 뭐랄까, 그, 그 순간에 이제 여러 가지 뭐, 컨디션이나 뭐, 그 노래 실력이나 뭐 이런 그 연습했던 걸 이렇게 총집합해서 이렇게 표출해야 되는 그런 거기 때문에 경연이라는 것 자체가 그냥 최선을 다하는 게 가장 좋은 자세가 아닌가 그렇게
네.
음.
생각합니다.
음, 음.
첫 출연을 하자마자 일 위를 하셨잖아요.
네.
몇 년 만에 일 위를 하신 거죠?
그 노래로 일 위 한 거는 한 이십 년도 더 된 것 같아요.
네.
<laughs> 그 공백이. 예, 한 이십 한 이 년? 이십이 년 만에 일 위 한 것 같아요.
예.
네, 느낌이 어떠셨어요?
어, 좋더라고요. 예, 좋은데 그냥 뭐, 뭐랄까.
음.
그, 하, 이, 뭐, 이, 이거였거나, 뭐 색다르다거나 아니면 뭐 굉장히 강한 뭐 그런 느낌은 아니었어요.
예. 눈물은 안 나시던가요?
아, 그, 그게, 저기, 그 메이크업을 사-, 좀 했는데, 그날, 이게, 저, 눈 메이크업이 있는 게 이렇게 조금 들어갖고 이렇게 눈이 따가워서 약간 눈물이 글썽했는데, <laughs> 그걸 또, 감동, 너무 감동해서 눈물 흘린 거 아니냐고, 눈물이
예.
네.
글썽거린 거 아니냐고 많이 그러시더라고요. 근데 모르겠어요, 뭐였는지.
예. 그 이십 년 전에 그, 그때 막 기억이 좀 나시고 그러지 않던가요?
아, 그때 기억은 안 나는데, 그때 기억이 나고 그런 건 아니었는데, 그 느낌이, 그, 그런 느낌은 있었어요.
예.
야, 이거, 어, 약간 예전에 느꼈던 그런 느낌 비슷한 거였네. 뭐 이런 약간의 반-, 반가움, 뭐 그런 건 좀 있었어요.
음. 예.
네. 나는 가수다 이 제작진에서 오랫동안 러브콜을 보낸 걸로 알고 있는데 그동안은 좀 고사를 하셨잖아요. 이번에 출연을 결심하게 된 계기가 있었나요?
고사했죠. 그러니까 그 시즌 원 때는 제가 그 계속 출연 섭외가 있었는데 제가 안 한다고 그랬어요. 그, 뭐 경연 방식 같은 것이 좀, 근데 이제 좀 용기도 좀 필요했고, 왜냐면 이제 저에 대해서 사람, 많은 분들이 이제 기억하는 게 있고 또 기대하시는 그 기대치가 있으시니까 괜히,
예. 예. 음.
네.
전설이었으니까요. 예.
예, 괜히 잘, 잘못하면 뭐 좀 득보단 실이 있을 수도 있겠다. 이제 저뿐만 아니라 우리 팬들도 그런 걱정을 많이 해서 뭐 절대 그 프로그램에 나가시면 안 돼요.
음.
뭐 이런 팬들도 많았거든요. 근데 저 생, 제 생각도 조금 지배적이었는데 그런 생각이.
아, 예.
근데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이제 많은 가수분들이 최선을 다해서 노래하고 그 다음에 그 뭐 시청자분들하고 이렇게 함께하는 그런 모습을 보니까 점점 긍정적으로 생각이 바뀌더라고요.
음,
그래서 이제 나가게 됐는데, 나가고 나니까 제가 잘못, 잘못 생각했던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아, 좀 더, 좀 더 일찍 나갈 걸.
음,
어차피 나가는 거였으면.
네.
이런 생각이 날 정도로, 그, 많은 그 팬들이, 지금까지 저를 기억하고 있는 팬들이 계셨지만, 저랑 함께 한다는 생각을 못, 아, 함께 한다는 생각을 했었는데, 그게 아니었더라고요.
음, 예. 음,
함께 하는 게 아니고, 그냥 기억만 하고 있었는데, 그, 나는 가수다 출연하면서 이제 다시 만나서 함께 하게 되는 그런 계기가 되더라고요.
음, 예. 음,
실제로.
네.
예.
그러니까, 아, 이게 나오길 잘했구나가 아니라 나와야 되는 거였구나. 뭐 이런 생각이 들,
예. 사실은 저도 그동안에 이제 무슨 예능 프로그램 같은 데 나와서 재미있는 얘기하시고 할 때, 아, 그 옛날에 이제 변진섭이긴 하지만 좀 이질감 같은 걸 느꼈는데, 다시 이제 노래하시는 걸 보니까, 야, 변진섭이 살아 있었구나.
예. 예. 네. 아, <laughs> 감사합니다.
그런 느낌 받았거든요. 그런 팬들이 반가워하는 팬들이 굉장히 많을 것 같아요.
예, 바로 그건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나가수 나오길 잘했다고 생각하는 가장 큰 이유는 바로 그 점인 것 같아요.
예.
그 팬들하고 다시 가수와 팬으로서 만나, 만나게 된 거.
음, 예.
예.
그 젊은 팬들도 뭐 십 대, 이십 대 팬들도 많이 늘었다면서요?
좀 생겼어요. 그러니까 이제 뭐, 몰랐거나 아니면 이제 뭐, 라디오 디제이나 하는 아저씨로 알고 있었는데,
음,
네.
예.
뭐, 노래하는 거 듣고 뭐, 팬이 됐다. 그런 분들이 이제 뭐, 미니홈피나 아니면 뭐, 팬카페 같은 데로 가입하시면서 이제 제가 알게 된 거죠.
예. 뭐, 선물은 보내시는 분 없나요?
아직 선물을. <laughs>
네. 굉장히 동안이시지만 올해로 데뷔하신 지 이십오 년이나, 무려 이십오 년이나 됐는데, 가수 생활 이십오 년을 뒤돌아보시면 좀 어떠세요?
오 년 됐습니다. 예, 예, 예. 어, 저는 굉장히 빨리 지나간 것 같아요. 그냥 어, 엊그저께, 어, 벌써 이십오 년이야?
음,
이렇게. 근데, 어, 가수 생활 이십오 년인가 굉장히 뭐 긴 것 같은데, 그렇지도 않은 게 또, 나이로 치면은 이제 청년이잖아요. 이십오 년이.
네.
그러니까는, 어찌 보면 지금부터 할 그 시간이 더 많은 게 이십오 년이 아닌가. 한 번쯤 되돌아볼 수 있는 그 시기인 것 같아요, 지금이.
예. 음, 음.
예,
딱 이제 적당한 시점에 적당한 이제 터닝 포인트를 만나신 것 같고요.
예, 그럼.
예. 처음에 출발은 가요제에서 하셨다면서요?
네.
예, 어떻게 나가시게 된 건가요?
이제, 그때는 이제 요즘에 그 뭐, 뭐 나는 가수다나 뭐, 그 서바이벌 뭐 프로그램처럼, 오디션 프로그램처럼, 그때 가요제가 많이 성행할 때였어요.
음,
그래서
네.
예.
뭐 강변가요제, 대학가요제 뭐 그런 게 있을 그, 그 해에 제가 대학 들어가서 제일 먼저 그 시작되는 가요제를 나가야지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그 해에 그 강변가요제, 대학가요제 전에 생긴 게 있었어요.
네.
신인가요제라고, 엠비씨에서.
신인 가요제요.
그래서 여기서 떨어지면 강변제 나가고, 거, 거기서 또 떨어지면 대학가요제 나가야지 그러고 있었는데, 첫 번째 가요제에서 그냥 입상을 했죠.
예.
네.
팔십칠 년도요.
예.
자, 저 옛날에는 사실 변진섭 씨가 그렇게 잘생겼다고 생각 안 했는데 지금 젊었을 때 모습 보니까 굉장히 미남 가수였네요.
미남은 아니고 그냥 좀 귀엽, 귀엽다는 얘기는 좀 들었어요.
예, 둘리라고도 했었죠, 그때.
네.
예.
몇 년도쯤이죠, 저 지금 저 모습이?
<laughs> 저게 팔십칠 년도인데 좀 민망하네요, 지금 보기가.
예. <laughs>
<laughs>
자, 지금도 굉장히 동안이신데 동안을 유지하는 비결이라든지 그런 게 좀 따로 있으세요?
네. 저는 없어요, 그런 거. 그러니까 저, 이목구비가 약간 좀 동안처럼 이렇게 아이들 얼굴처럼 생긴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그거야 이제 부모님이 물려주신 얼굴이고,
네.
예.
그 다음에 뭐, 뭐 관리를 한다거나 이런 거는 좀 제가 약해요. 이게 좀 귀-, 약간 귀찮아하는 성격이 있어서,
네.
예.
그냥, 뭐랄까, 그냥 뭐 약간 고민 안 하고 그냥 사는 거? 스트레스 좀 덜 받고 사는 거? 그 정도.
음, 좀 낙천적이신가 보죠?
네.
예, 그래서 이제 뭐, 좀 단점도 되죠, 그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좀 절제력이 좀 약하다고 그럴까?
음,
이제 어디 뭐 하고 싶은 거 안 하면은 못 견디고 뭐,
예. 예.
음.
하고 싶은 대로 하고 뭐 그런 성격인데, 그게 이제 단점이 될 수도 있고, 또 장점으로 얘기하자면은 좀 성격이 좀 낙천적인 성격이 되고, 그 다음에 좀 음악하는 데는 좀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음, 예. 예.
네.
혹시 술도 많이 드시나요?
아, 좀 먹는 편이죠.
예. 그 술 드시면 목소리 관리하시고 좀 이렇게 체력 관리하는데 좀 부담이 되지 않나요?
그렇죠. 이제 많이 먹게 되면 그러니까 저는 이제 무리 안 하고 먹어요.
예.
항상 뭐 담배는 안 하고, 술 같은 경우는 뭐 한, 한 이 주에 한 번 정도 이렇게 친구들하고 이렇게 뭐 주변 사람들하고 같이 또는 예, 그리고 이제 집에서 와이프하고 둘이 먹는 경우 많고, 이렇게 뭐 폭주하고 뭐 그러진 않아요.
예. 예. 아, 예. 그래도 이제 절제를 하시는군요. 그런 면에서는. 예. 음, 예. 예.
네.
그 낙천적이시라고 하시니까 이제 그걸 제가 여쭤보고 싶은데, 팔십구 년, 구십 년에 그야말로 이제 대한민국을 휩쓸었다가 그 이후, 이후부터는 점차 이제 좀 내리막길 이런 양상이었는데, 그때 이제 힘드셨을 거고, 그 절정에서 이제 이렇게 내려갈 때 그런 것을 어떻게 극복을 하셨나요?
아. 아. 근데 저는 슬럼프가 없었어요. 그 사실 그래서 힘든 것도 못 느끼고, 그 어떻게 보면 제가 쉰 거죠. 그냥 제가 쉬, 쉬고 그 다음에 뭐 가고 싶은 데 가고 그렇게 살다가 이제 조금 힘들었던 건 언제였냐면 한참 후에 한 이천 년 가까이 이제 구십 년대 후반에 이제 다시 활동을 하려고 그럴 때 그때가 좀 힘들더라고요.
예. 예. 우- 어떤 점에서요?
아니, 그러니까 다시 하려고 그러니까 그때 잘 안 되더라고요.
아,
그러니까 뭐, 뭐 각오는 하고 있었지만 옛날 같지 않을 거다라는 생각을 했지만, 그래도 생각보다 활동하는데 또 팬들하고 만나는데 이제 뭐 그 생각한 거랑 달리 이렇게 상황이 많이 달라지니까 그때는 좀 힘들더라고요.
음, 예.
다시 아, 내가 너무 멀리 왔구나 뭐 이런 생각, 그것 때문에 힘들었는데 그러면서 또 금방 또 적응되더라고요.
음. 예.
그러면서 이제 꾸준히 그 지켜주는 팬클럽들이 있었고, 그 다음에 그 무엇보다 제가 힘들, 어느 순간에는 힘들 수 있었는데 그거를 지탱해 줄 수 있었던 거는 팬이었던 것 같아요.
예. 음. 음. 음.
지금 나가수를 통해서 그 잊고 있던 팬이나 아니면 그냥 기억만 하고 있던 팬들이랑 다시 만남이 이루어져서 정말 너무 기쁘긴 한데, 그전에도 사실 꾸준히 그 소위 말하는 골수 팬이라고 그러잖아요.
음.
우리
네.
네.
팬클럽들이 계속 함께 같이 공연하고 같이 캠프 가고 쭉 활동을 했기 때문에 그래서 그 힘든 부분 없이 지금까지 이렇게 좀 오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음. 음.
많은 히트곡들이 있습니다만은 마-, 대-, 많은 사람들이 가수 변진섭 하면은 일단 노래 희망사항을 흥얼거릴 것 같은데요.
그렇죠. 예. 예.
변진섭 씨는 어떤 노래가 가장 좀 기억에 남으세요?
아, 저는 그게 또 막 그때그때 막 바뀌어요.
네.
네.
뭐, 워낙 많으니까.
예, 본인이 좋아하는 본인 곡 중에서 본인이 좋아하는 곡이 뭐예요? 막 그러면 그때그때 바뀌는데, 그 지금 생각해보면 너에게로 또다시가 좀 곡의 완성도가 좀, 좀 높지 않을까 그런 생각해요.
네.
음.
이 너에게로 또다시라는 노래가 들어있는 그 앨범이 밀리언셀러 기록을 또 갖고 있죠?
예. 그렇죠. 이 집 앨범이니까.
네.
그, 그 앨범이, 그 첫 번째 밀리언셀러는 그 일 집인데요.
네.
그 너에게로 또다시 들어가 있는 이 집 앨범이 제가 갖고 있는 앨범 중에 가장 판매량이 높았어요. 한 사백만 장 정도 나갔어요.
사백만 장이요.
네.
그게 팔십구 년에 나와서 이제 구십 년에 주로 이제 빅히트를 했었던 게 이 집이고요.
네.
일 집은 몇 장 팔렸나요?
일 집은 한, 한, 그게 이제 제가 한 백팔십만 장 정도까지 인세를 받고, 그 다음에는 이제 그게 이렇게 조금 조금 한 이백, 이백만 장 정도 나갔을 것 같아요.
음, 홀로 된다는 것, 뭐, 새들처럼 이런 게 있었던 게 일 집이죠.
네. 그렇죠, 일 집.
예.
네.
저는 개인적으로는 내게 줄 수 있는 건 오직 사랑뿐, 그 일 집에 있었던 그, 그 노래 굉장히 좋아합니다.
아, 예, 예, 그것도 있죠. 그 노래 좋아하는 분이 감성이 굉장히 풍부하고, 예, 속이
예.
네.
하얗고 따뜻한 분인, 예.
아는 것 같습니다. 언제 한번 좀 기회 되시면 좀 불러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사석에서 그러면 제가 내게 줄 수 있는 거 들을 수 있는 건가요?
사석에서요? 예. 여기서 한 소절만 혹시 안 될까요?
아, 저요, 저요?
예.
아니, 근데, 음, 별로 재미없을 텐데. <laughs>
예, 뭐 무리는 하지 마시고요. 혹시 가능하시면.
새들은 왜 날아가나, 바람은 왜 불어오나, 내 가슴 모두 태워줄 수 있는 건 오직 사랑뿐 그런 거죠. <laughs>
아, 제가 이십 년 전에 이 노래를 변진섭 씨한테 직접 듣게 될 줄은 정말 상상도 못했습니다.
네.
참 기자 되기 잘했다는 생각이 새삼 듭니다.
네.
예.
그 노래 부르시는 걸 들어보니까 좀 편안하게 부르신다는 느낌도 있는데요.
예.
그래서 일각에서는 노래를 쉽게 부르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도 좀 나오기도 했거든요.
예. 많이 들었어.
네, 어떠세요?
예. 그 얘기 많이 들었어요. 그래서 그 편하게 부른다고 얘기하는 거는 칭찬인데 성의 없이 부른다고
음.
음.
같은 얘기인데 이제 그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공식적인 자리를 빌어서 꼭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절대 성의 없이 부르는 건 아니고요.
네. 네.
네.
그냥 제 스타일인 거죠. 그런데 이제 어찌 보면은 이제 겉으로 표가 좀, 좀 안 나는 거고, 그거를 의식해서 제가 이렇게 좀 힘든 표정을 막 짓고 그러려면 굉장히 진짜 힘들어서 노래하기가 되게 힘들어서
음. 음. 음.
어.
또는 라이브가 잘 안 돼서 하는 것처럼 오해를 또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오히려. 그래서
음.
네.
그냥 제 스타일대로 그냥 부르는 게 답이 아닐까.
예.
예.
근데 요즘에 그 나가수에서 부르시는 거 보면은 굉장히 혼신의 힘을 다해서 예, 예전과는 조금 스타일이 달라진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 정도로요. 좀 달라지신 것 같더라고요.
아, 아무래도 제 노래가 아니라 남의 노래고, 그 다음에 이제 편곡을 좀 그렇게 좀 그 나가수 스타일의 경연 편곡이 있어요.
아, 음,
네, 그런 부분을 소화하려다 보니까 저도 이제 좀 이제 핏대도 좀 서고.
네. 가창력이 중시되는
네.
예, 예, 예.
무대니까요. 예.
그러니까 아무래도 뭐, 하, 나가수는 꼭 그렇게 목소리를, 소리를 질러야만 되느냐, 뭐 이런 또 얘기도 있지만 꼭 그런
음,
네.
건 아닌데, 그래도 가창력이 있, 있는 가수들이 또 나오는 무대니까, 또 거기 오는 평가단분이나 뭐 시청자분들이 그 부분에 대한 또 기대가 또 있거든요.
네. 음, 네.
그러니까 이제 뭐 제 스타일대로 하더라도 이제 또 어떤 그런 포인트를 또 넣어줘야 되니까 또 핏대도 좀 <laughs> 서고, 그 다음에 이렇게 찡그리는 얼굴도 좀 나와야,
그렇죠. 음, <laughs> 예. 네.
음.
예, 좀 그 맛이 나는 거죠.
네.
음,
요즘 사실 가수들이 가창력을 좀 마음껏 뽐내고 관객들에게 그런 것을 평가받는 자리가 많지가 않은 게 사실인데요. 요즘 가요계를 보시면서 어떤 생각이 드세요?
예. 아, 그래, 그래도 굉장히 많이 발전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우리나라 가요계가.
음, 음,
그리고 이제 뭐 케이팝도 그렇고, 근데 이제 감성면에서 조금 더, 저는 이제 그 예전에 그 아날로그 시대에 그런 감성이 좀, 물론 지금도 굉장히, 그리고 실력 있는 후배들은 너무 많은데,
음, 예. 음,
네.
조금 느긋하게 더 감성 있는 그런 그, 그 모드가 좀 나와줬으면 하는 그런 바람은 또 있죠.
음. 그런 그, 게 통하려면은 사실 듣는 사람들도 좀 지켜봐줘야 되는 그런 측면이 있는 거 아닐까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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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래서 너무 속, 너무 속도감 있게 속도전으로 <laughs> 이렇게 노래를 듣고 그리고 평가해 주시는 게 아니라 그냥 한 노래가 나와서 한 일 년 정도는 이렇게 사랑받을 수 있는 그런 장이 좀 다시 생겼으면 좋겠어요.
네. 네.
그래서
예.
네.
요즘에는 가수들도 이제 앨범 신곡 준비하는 것도 되게 빠르잖아요.
네.
음.
앨범 준비하고 또 한, 두, 뭐 이, 삼 개월 있다가 뭐 또 다시 또 준비하고 뭐 그렇게 하는데, 그거 말고 이제 좀 뭐 여러 곡을 한꺼번에 준비해서 막 이게 몇 년 동안 사랑받고 또 몇 년 동안 준비해서 또 앨범이 하나 나오고 막 그런, 그렇게 했던 게 그리워요.
예. 음.
예, 좀 그런 느낌이 좀 있었으면 좋겠어요, 다시.
예. 예.
네.
본인의 발라드 계보를 이을 만한 후배다. 아, 이 친구는 참 내 후계자다 할 만한 그런 후배 가수가 있습니까?
음, 어, 글쎄 제 밑으로 이제 워낙 훌륭한 가수들이 많은데, 그래서 최근에는 발라드가 투에이엠?
네. 투 에이엠.
투에이엠, 투에이엠 친구들이 발라드를 좀 이어주지 않나요? 그렇게 생각하는데.
아, 그렇군요.
네.
어.
이번에 또 전국 투어 콘서트 지금 하고 계시는 건가요?
예. 예, 예.
네.
그러니까 전국투어는 이제 매년 하고 있었는데, 그러니까
네.
예.
올해, 그러니까 해마다 이제 타이틀을 바꿔가면서 하고 있는데, 올해는 제가 <laughs> 변콘 이십오라고 이름을 줬어요.
음.
그냥 변진섭 콘서트 이십오 주년에서.
아, 네.
예.
그래서 지금 다섯 군데, 다섯 곳에 돌고 있죠. 한 달에 한 두 군데나 세 군데 정도.
음.
근데 이제 이게 나가수 경연이랑 겹쳐서,
네.
예.
예, 그래서 조금 힘들어요.
예.
예, 많이 하기가.
예. 자, 이제 울산 전북 경기에서 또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변진섭이 이제 살아있다는 걸 확인한 팬들이 많으니까요. 지금부터 더욱더 좋은 노래 들려주셔서 십 대, 이십 대 팬들한테 이제 선물도 받으시고 다시 한번 이십 년 전의 전성기를 찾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변진섭 씨가 여기까지 올 수 있게 해주신 팬들의 사랑, 역시 사람은 사랑을 먹고 사는 존재인 것 같습니다.
네.
네.
팬들께도 감사를 드리겠습니다. 오늘 나와주셔서 고맙습니다. 잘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